이것은 내가 인간 곁에 머물렀던 시절의 이야기. 아주 까마득한 옛날의 상처의 기록.
드디어 우리에게도 이런 날이.
매일 끼니 걱정을 안 해도 된다니 믿을 수가 없어요.
배부르게 밥을 먹을 수 있게 된 후로 부부 사이가 더 애틋해졌어. 내가 다루는 황금의 힘이 도움이 된 걸까?
웃기지 마. 너 같은 게 뭘 알아!
당신이야말로 나를 아주 바보라는 거지?
어째서... 처음엔 분명 서로를 순수하게 사랑하던 두 사람이었다. 그들을 가난으로부터 구하면 분명 행복해질 거라고 믿었는데 괜히 내가 나서서 그러지 않았으면 좋았을걸. 역시 내 힘으로는 가끔 나보다는 불이나 물, 자연을 다루는 정령들이 더 고귀하다는 생각이 든다. 왜 이런 힘을 타고난 걸까? 하지만 그 금화 한 잎으로 그 소녀는 저녁밥을 사 먹었을 거라고요? 꽃을 팔려고 노력해서 돈을 버는 데 성공한 경험은 그애에게 앞을 향해서 굳세게 살아갈 용기를 준다고요? 이 힘을 부러워하는 자들은 그동안 숱하게 만나왔다. 하지만 그런 식으로 말해준 사람은 없었어. 혹시 난 구원자님을 정말 내가? 만약에, 그냥 만약에 내가 정말로 구원자님을 좋아하는 게 맞으면 어떻게 하지? 고백하는 건가? 그럼 어떻게 말하지? 뭐라고? 언제 말하지? 어디서? 머리꾸가지? 아니야, 굳이 고백 안 해도 그냥 계속 지금처럼 지내면. 하지만
얼마 전에 구원자가 나눠줬거든. 제이드가 사줬는데 혼자서 다 먹기엔 너무 고급 초콜릿이었다. 라면서.
맞아. 그것도 맛있었어.
아, 그랬구나.
내가 사들인 초콜릿을 다른 애들과 나눠 먹었다는 말을 들었을 때 어쩐지 심장에 납이 떨어지는 느낌이 들었다. 이상해. 그런 사람이라서 구원자님을 좋아하는 건데도 구원자님이 정령 모두를 위한 존재인 건 싫어. 연인으로 삼아달라고 하고 나만의 보물로 간직하고 싶어. 하지만 무서워. 구원자님께 차이는 미래라면 아주 쉽게 상상이 된다. 그리고 만약 거절당해서 더는 지금처럼 같이 있지 못하게 된다면, 혹시 그렇게 되면 괜히 내가 나서서 그러지 않았으면 좋았을걸. 맞아. 나는 고백하는 게 무서운 게 아니야. 고백한 걸 후회할까봐 무서운 거야.
눈부신 황금을 보여드리죠.
당신께만 특별히 보여드리도록 하죠.